저는 박미정이라고 합니다. 올해 61세이고 평생 간호사로 일하다가 작년에 은퇴했습니다. 남편 준호는 저보다 3살 위인 64세로 오랫동안 시내버스 기사로 일하다가 최근에 퇴직했습니다. 부산 외곽의 신축 아파트에서 함께 살고 있습니다. 61년을 살아오면서 진정한 내 시간이라는 게 있었나 싶습니다. 20대엔 간호사로 일하며 밤낮 없이 병동을 뛰어다녔고 결혼 후엔 준호의 버스기사 생활을 뒷바라지하며 새벽 4시에 일어나 도시락을 싸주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아이들 키우느라 정신없던 시절이 지나고 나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병원에서 은퇴하고 나서야 비로소 숨을 돌릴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웬걸요. 준호까지 퇴직하고 나니 집은 더욱 답답해졌습니다. 매일 아침 7시면 어김없이 깨우는 준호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함께 산책을 가자는 것입니다. 평생 새벽 운행으로 일찍 일어나던 습관이 몸에 밴 그가 이제 저까지 그 리듬에 맞춰 살기를 바랍니다. 저는 밤늦게까지 책을 읽거나 드라마를 보는 게 유일한 낙이었는데 그것마저 눈치를 봐야 합니다. 전등 불빛이 새어나간다며 투덜거리는 소리가 벽 너머로 들려오거든요. 장을 보러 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마트에 가서 이것저것 구경하며 시간을 보내는 게 소소한 즐거움이었는데 이제는 준호가 따라 나섭니다. 어떤 야채가 좋은지, 고기는 어느 부위를 사야 하는지 일일이 간섭합니다. 그동안 장보기는 온통 제 몫이었으면서 이제 와서 전문가인 양 나서는 모습이 답답합니다. 가끔 간호사 시절 동료들과 만날 때조차 준호는 함께 가자고 합니다. 여자들만의 수다를 나누고 싶은데 남편이 따라오면 분위기가 어색해집니다. 다른 친구들도 눈치를 보며 말을 아끼게 되고 결국 모임은 금세 끝나버립니다. 이런 일상이 반복되면서 저는 점점 질식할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40년 넘게 함께 살아온 사이인데 왜 이제 와서 이렇게 서로가 부담스러울까요? 준호도 나름대로는 좋은 의도였겠지만 저에게는 그 모든 것이 감시처럼 느껴졌습니다.
평생 누군가를 돌보며 살아온 제가 이제라도 진짜 제 삶을 살고 싶다는 마음이 간절해졌습니다. 하루 종일 함께 있으니 서로의 사소한 습관들까지 신경에 거슬리기 시작했습니다. 준호가 TV 리모컨을 이리저리 돌리며 채널을 바꾸는 소리, 신문을 바스락거리며 읽는 소리, 심지어 숨쉬는 소리까지도 거슬렸습니다. 부엌에서 벌어진 그날의 일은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준호가 인터넷에서 본 요리 영상을 따라하겠다며 나서더니 싱크대가 온통 난장판이 되어버렸습니다. 밀가루는 바닥에 흩어져 있고 기름은 가스레인지 위에 튀어 있었습니다. 그동안 설거지 한 번 제대로 해본 적 없는 사람이 갑자기 요리에 관심을 보인다며 저를 밀어내려 했습니다. 정리하는 것도 제멋대로였습니다. 제 나름의 정리 방식이 있는데 준호는 그것을 무시하고 자기 방식대로 그릇을 놓고 조미료를 배치했습니다. 40년 넘게 제가 써온 부엌인데 이제 와서 주인 행세를 하려니 기가 막혔습니다. 그래도 참고 넘어갔습니다. 부부란 서로 맞춰가며 사는 거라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수면 패턴 문제는 정말 견디기 어려웠습니다. 준호는 평생 새벽 4시에 일어나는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밤 9시만 되면 잠자리에 들려고 했습니다. 반면 저는 아이들이 다 큰 후부터는 밤늦게까지 제 시간을 즐기는 게 유일한 낙이었습니다. 간호사 시절에도 3교대 근무로 불규칙한 생활에 익숙해져 있었고 말입니다. 밤 11시가 넘어서까지 거실에서 책을 읽고 있으면 준호가 나와서 언제까지 불을 켜놓고 있을 거냐며 잔소리를 했습니다. 전기료가 아깝다는 핑계였지만 사실은 자신이 잠들기 어렵다는 이유였습니다. 저는 목소리를 낮춰서 읽으려 했지만 책장 넘기는 소리조차 신경 쓴다며 투덜거렸습니다. 그러던 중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간호사 동기들이 주최하는 정기 모임에 가려는데 준호가 자기도 함께 가겠다고 했습니다. 남편들도 다 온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모임이 얼마나 소중한지 준호는 모릅니다. 병원에서의 힘들었던 추억들, 환자들과의 애틋한 기억들, 그리고 여자로서의 속마음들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었거든요. 그날 밤 식탁에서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준호에게 솔직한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이제는 각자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40년 넘게 함께 살았으니 이제 좀 떨어져서 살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준호는 처음엔 농담으로 받아들였지만 제가 진심이라는 것을 깨닫고 나서는 한참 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그의 얼굴에서 당황스러움과 서운함이 동시에 느껴졌지만 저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황혼이혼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현실로 다가올 줄은 몰랐습니다. 며칠 밤을 새워가며 준호와 대화를 나눈 끝에 우리는 각자의 길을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40년이 넘는 세월이 하루아침에 정리될 리는 없지만 그래도 서로를 위해서는 이별이 나을 것 같았습니다. 아이들에게 이 소식을 전할 때가 가장 힘들었습니다. 큰아들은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왜 이제 와서 이혼을 하느냐며 반대했고 딸은 눈물을 흘리며 다시 생각해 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남은 인생이 얼마나 될지 모르지만 그 시간만큼은 온전히 제 것으로 살고 싶었거든요. 주변 사람들의 반응도 다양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해한다며 응원해 주었지만 대부분은 놀라며 다시 생각해 보라고 했습니다. 특히 준호의 형님 댁에서는 크게 화를 내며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느냐고 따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얽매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재산 분할은 생각보다 복잡했습니다. 부산 외곽의 신축 아파트는 준호가 가져가고 저는 시내에 있는 작은 아파트를 전세로 얻었습니다. 적금과 예금은 반반 나눴고 가구들도 필요한 것들만 골라서 가져갔습니다. 40년 넘게 쌓아온 살림살이를 나누는 일이 이렇게 슬프고 쓸쓸할 줄은 몰랐습니다. 가장 힘든 건 추억이 담긴 물건들을 정리하는 일이었습니다. 신혼 때 함께 산 찻잔, 아이들 어릴 때 가족사진, 여행에서 사온 기념품들. 하나하나가 모두 우리의 역사였는데 이제는 필요 없는 물건이 되어버렸습니다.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는 순간 가슴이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두려움인지 설렘인지 구분할 수 없었습니다. 준호도 비슷한 기분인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마지막 악수를 나누며 서로에게 건강하라는 인사를 전했습니다. 원망은 없었습니다. 단지 서로에게 맞지 않는 삶의 리듬을 가지고 있었을 뿐입니다.
새 아파트 열쇠를 받아들고 현관문을 열었을 때의 그 기분을 뭐라고 표현해야 할까요? 30평도 안 되는 작은 공간이지만 온전히 제 것이라는 생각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아무도 저를 깨우지 않을 겁니다. 아무도 제가 언제 잠자리에 드는지 신경 쓰지 않을 거고요. 마트에 가서 이것저것 구경하는 것도 친구들과 만나는 것도 모두 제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혼자 사는 첫 달은 정말 꿈만 같았습니다. 아침 10시가 넘어서야 일어나도 누구 눈치를 볼 필요가 없었습니다. 커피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는 여유로운 시간, 그동안 얼마나 그리워했던 순간인지 모릅니다. 준호가 있을 때는 아침 7시면 어김없이 깨워서 함께 산책을 가자고 했는데 이제는 제가 원할 때 나갈 수 있습니다. 혼자 영화를 보러 가는 것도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그동안은 준호의 취향을 고려해서 액션 영화나 코미디만 봤는데 이제는 제가 좋아하는 멜로 드라마나 예술 영화도 마음껏 볼 수 있었습니다. 영화관에서 혼자 팝콘을 먹으며 눈물을 흘려도 누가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영화가 끝난 후 카페에서 여운을 즐기는 시간도 온전히 제 것이었습니다. 저녁에는 맥주 한 캔을 마시며 책을 읽는 게 일상이 되었습니다. 준호는 여자가 술을 마시는 걸 좋아하지 않았거든요. 특히 혼자 마시는 건 더더욱 싫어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제가 원하는 만큼 마실 수 있습니다. 물론 과음은 하지 않습니다. 그저 하루의 피로를 달래는 정도의 가벼운 음주일 뿐입니다. 간호사 시절 동료들과의 모임도 훨씬 자유로워졌습니다. 준호 눈치를 볼 필요가 없으니 늦게까지 수다를 떨 수 있었습니다. 병원에서의 추억들, 힘들었던 밤근무 이야기들, 그리고 각자의 가정사까지 솔직하게 나눌 수 있었습니다. 친구들도 제가 혼자 나온다고 해서 처음엔 놀랐지만 이내 자연스럽게 받아들였습니다. 특히 은영이와 만나는 시간이 소중했습니다. 그녀도 남편과 비슷한 문제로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서로의 속마음을 털어놓으며 위로받는 시간들이 얼마나 달콤했는지 모릅니다. 이제야 진짜 제 친구들을 만날 수 있게 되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안 정리도 제 마음대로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오랫동안 모아온 책들을 서재에 가지런히 정리하고 좋아하는 화초들을 베란다에 놓았습니다. 작은 공간이지만 온전히 제 취향으로 꾸밀 수 있다는 게 이렇게 행복할 줄 몰랐습니다. TV 리모컨도 제 손에 있었고 보고 싶은 프로그램을 마음껏 볼 수 있었습니다. 준호가 좋아하는 뉴스나 스포츠 방송 대신 제가 좋아하는 교양 프로그램이나 다큐멘터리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그 시절 저는 정말 자유를 만끽하고 있었습니다. 이제야 제 인생을 찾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유로운 생활이 3개월 정도 지나면서부터 작은 문제들이 하나둘씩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별것 아닌 일들이었습니다. 전구가 나갔는데 혼자서 갈아 끼우려다가 의자에서 미끄러져 넘어질 뻔했습니다. 그동안 이런 일들은 모두 준호가 해왔었거든요. 키가 작은 제가 높은 곳에 손을 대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정말 큰 문제는 세탁기가 고장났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이상한 소리를 내며 물이 새기 시작했습니다. AS 센터에 연락했더니 출장비만 5만 원이고 부품을 갈아야 한다면 20만 원 정도가 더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준호가 있을 때라면 직접 뜯어보고 간단한 수리는 했을 텐데 저 혼자서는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새 세탁기를 사야 했고 예상치 못한 지출에 가계부를 다시 정리해야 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아랫집에서 올라온 층간소음 항의였습니다. 어느 날 저녁 문 앞에서 벨을 누르는 소리가 들렸는데 30대 정도 되어 보이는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위층에서 너무 시끄럽다며 화를 냈습니다. 밤늦게 발소리가 들린다는 것이었는데 저는 슬리퍼를 신고 조심스럽게 다녔다고 생각했거든요. 그 남자의 목소리는 점점 거칠어졌고 저는 무서워서 문을 제대로 열지도 못하고 사과만 계속했습니다. 준호가 있었다면 남자끼리 대화해서 합리적으로 해결했을 텐데 혼자 사는 늙은 여자라고 얕잡아 보는 것 같아 서럽고 화가 났습니다. 그날 밤부터 저는 발소리에 신경 쓰느라 집 안에서도 제대로 걸어 다니지 못했습니다. 간호사 동료들과의 모임에서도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다들 제가 혼자 나온다고 해서 관심을 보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부부 동반 모임들이 늘어났습니다.
여행 계획을 세우거나 주말 모임을 할 때면 남편들과 함께 오라고 했는데 저만 혼자 참석하기가 어색했습니다. 특히 은영이마저 남편과 화해를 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정말 허탈했습니다. 그동안 저와 함께 남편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던 그녀가 상담을 받고 나서 관계가 많이 개선되었다고 했습니다. 저만 혼자 이혼을 선택한 것 같아 괜히 초라해졌습니다. 점점 혼자라는 현실이 무겁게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혼자 사는 지 6개월이 지나면서 자유로움보다는 외로움이 더 크게 다가왔습니다. 특히 저녁 시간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그동안 준호와 함께 TV를 보며 하루 있었던 일들을 나누던 시간이었는데 이제는 혼자 드라마를 보다가도 재미있는 장면에서 누군가와 이야기하고 싶어졌습니다. 웃긴 장면이 나와도 혼자 웃고 있으면 괜히 허전했습니다. 감기에 걸렸을 때는 정말 막막했습니다. 열이 나고 몸살이 심해서 병원에 가야 했는데 혼자 택시를 타고 가야 했습니다. 병원에서 링거를 맞으면서도 옆에서 걱정해줄 사람이 없다는 게 이렇게 쓸쓸할 줄 몰랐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아픈 몸을 이끌고 혼자 죽을 끓여 먹어야 했습니다. 준호가 있을 때는 제가 아프면 병원까지 데려다주고 집에서도 간병을 해줬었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준호에 대한 그리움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잔소리나 간섭이 싫어서 이혼했는데 이제는 그런 것들조차 그리워졌습니다. 아침에 깨워주는 사람도, 장본 걸 확인해주는 사람도, 늦게 자는 걸 걱정해주는 사람도 없다는 게 외롭기만 했습니다. 가끔 준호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궁금했습니다. 혼자 살면서 불편한 건 없을까, 식사는 제대로 하고 있을까 하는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40년 넘게 함께 산 사람인데 하루아침에 모든 정을 끊을 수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친구들과 만날 때도 점점 소외감을 느꼈습니다. 모두들 남편과의 일상 이야기를 하는데 저만 그런 이야기가 없으니 대화에 끼기 어려웠습니다. 오히려 혼자 사는 자유로움에 대해 이야기하면 다들 부러워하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동정하는 것 같았습니다. 밤에 잠자리에 들 때면 더욱 외로웠습니다. 옆에서 준호의 고르게 내쉬는 숨소리를 들으며 잠들던 게 습관이었는데 이제는 너무 조용해서 오히려 잠이 안 왔습니다.
혼자 뒤척이다 보면 이 선택이 정말 옳았나 하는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더 큰 감옥에 갇힌 것 같은 기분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 중에 큰아들이 결혼을 한다는 소식이 왔습니다. 처음에는 이혼한 부모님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많았던 모양입니다. 결혼식장에서 부모님이 따로 앉아야 하는 상황이 부담스러웠을 거예요. 하지만 저와 준호가 서로 원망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나서는 안도했습니다. 결혼 준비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준호와 연락을 주고받게 되었습니다. 예단이나 예물 준비, 하객 명단 정리 같은 일들을 함께 의논해야 했거든요. 처음 통화를 했을 때는 어색했지만 아들의 결혼이라는 공통 관심사가 있으니 대화가 자연스러웠습니다. 예식장에 함께 갔을 때 준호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살도 빠지고 얼굴색도 좋아졌더군요. 옷차림도 전보다 훨씬 단정해졌고 뭔가 활기가 넘쳤습니다. 퇴직 후 집에만 있을 때의 답답해 보이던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준호는 요즘 동네 아이들과 축구를 가르치는 봉사활동을 한다고 했습니다. 젊었을 때 축구를 잘했던 그가 이제는 아이들에게 그 재능을 나눠주고 있다는 게 새롭게 느껴졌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동네 운동장에 나가서 초등학생들과 함께 축구를 하는데 아이들이 무척 따른다고 했습니다. 식사를 함께 하면서 서로의 근황을 나눴습니다. 저는 혼자 사는 이야기를, 준호는 봉사활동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전처럼 서로를 간섭하거나 잔소리하지 않으니 대화가 편안했습니다. 오히려 40년 넘게 함께 살면서도 이렇게 편하게 대화한 적이 언제였나 싶을 정도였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준호와 보낸 시간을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그동안 잊고 있었던 그의 좋은 모습들이 새롭게 보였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항상 친절하고 다정했던 준호, 아이들을 무척 사랑했던 준호, 성실하게 가정을 책임졌던 준호의 모습들이 떠올랐습니다. 혹시 제가 너무 성급하게 이혼을 결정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별 후 각자 변화한 모습들을 보니 어쩌면 우리에게 필요했던 건 이혼이 아니라 잠시 떨어져 있는 시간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들의 결혼식이 끝난 후에도 준호와의 연락은 계속되었습니다. 신혼여행 간 아들 부부 안부를 묻거나 새며느리가 보내준 사진을 함께 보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예전처럼 부부로서가 아니라 아이들을 공통으로 둔 동반자로서의 대화였는데 그래서 더 편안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느 날 준호가 축구 봉사활동을 하는 운동장 근처를 지날 일이 있었습니다. 괜히 궁금해서 멀리서 지켜봤는데 아이들과 함께 뛰어다니는 준호의 모습이 정말 생기발랄했습니다. 아이들도 준호를 무척 따르는 것 같았고 함께 웃고 떠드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이런 모습에 준호는 처음 보는 것 같았습니다. 그동안 준호에게는 직장 외에 특별한 취미나 관심사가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은퇴 후에 이런 활동을 찾아서 하는 걸 보니 새삼 대견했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고 있다는 게 부러우면서도 한편으로는 저도 그런 활동을 찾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칠 후 준호가 먼저 연락을 해왔습니다. 커피라도 한잔하자고 했습니다. 오랜만에 둘이서만 만나는 자리였는데 예전처럼 어색하거나 부담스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오랜 친구를 만나는 것 같은 편안함이 있었습니다. 대화를 나누다 보니 서로 많이 변했다는 걸 느꼈습니다. 준호는 더 이상 제게 간섭하거나 잔소리하지 않았고 저도 그의 생활 방식을 비판하지 않았습니다. 각자의 생활에 대해 이야기하면서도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그때 저는 조심스럽게 마음을 열어보았습니다. 혼자 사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가끔은 외롭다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준호도 비슷한 마음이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유로운 것과 외로운 것은 생각보다 종이 한 장 차이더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용기를 내어 물어봤습니다. 우리가 다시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하고 말입니다. 이번에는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면서 함께 살아보는 거죠. 준호의 표정이 잠시 밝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 순간 희망을 품었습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두 번째 기회가 주어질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 기대와는 달리 준호의 대답은 예상치 못한 것이었습니다. 한참 동안 생각하더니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고맙다고 했습니다. 제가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는 것 자체가 고맙다고요. 하지만 자신은 지금의 생활이 편하다고 했습니다. 혼자 살아보니 자신도 자신만의 시간을 찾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조깅을 하고 오후에는 아이들과 축구를 하고 저녁에는 독서를 하거나 친구들과 만나는 생활이 만족스럽다고 했습니다. 더 이상 누군가와 생활 패턴을 맞춰야 한다는 부담감이 없어서 좋다는 것이었습니다. 준호는 조심스럽게 덧붙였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았던 40년이 의미 없었다는 건 아니라고요. 하지만 이제는 각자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게 서로에게 더 좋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가끔 만나서 아이들 이야기도 하고 안부도 물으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외로워서 다시 함께 살자고 제안한 건데 준호는 혼자가 더 좋다고 하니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동시에 서운함과 허탈함이 몰려왔습니다. 눈물이 나려고 해서 참느라 힘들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한참 동안 울었습니다. 제가 준호를 떠났으면서 이제 와서 다시 돌아오자고 하는 게 이기적인 일이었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준호의 말이 이해되기도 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혼자 사는 자유로움을 만끽했었으니까요. 며칠 동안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제가 원했던 건 진정한 자유가 아니라 외로움을 달래줄 누군가였다는 것을요. 자유와 외로움은 정말 동전의 양면이었습니다. 하나를 선택하면 다른 하나는 감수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새로운 길을 찾아야 합니다. 준호에게 의존하지 않으면서도 외로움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해요. 혼자 살아가는 법을 제대로 배워야 합니다. 61세의 나이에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다는 게 두렵지만 이것도 제가 선택한 길이니까요. 늦게 배운 교훈이지만 이제라도 배우게 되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정한 자유란 혼자서도 행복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었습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들을 의미 있게 보내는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그것이 저의 새로운 여정이 될 것입니다.